산 모퉁이를 돌아 뭔가 외딴 우물을 홀로 찾아가서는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도로가 들여다보니 사나이는.
안녕하세요. 이점이유입니다. 오늘은 양산 통도사의 산내암자인 백운암에 왔습니다. 열일곱 개의 암자 중 제일 높은 곳에 있다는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침 일찍 출발하니 주차장까지 오는 데는 별 무리가 없었습니다. 차가 한 대밖에 없네요. 주차 공간이 넓지 않은 걸로 봐서 많은 분들이 방문하진 않나 보다 라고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뭘 모르니 용감합니다. 해발 팔백 미터 정도가 된다고 씌어 있습니다. 해발 팔백 미터에 대한 감이 없는 데다 등산 계획은 없었기에 사실 있었다 해도 장비 따윈 없습니다만 적어도 롱패딩을 치렁치렁 입고 오진 않았을 겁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와서 포기할 순 없으니까 가볍게 겁없이 올랐습니다. 근데 이백 미터쯤 가다 보니 현타가 옵니다. 이건 아닙니다. 생각보다 경사가 가파릅니다. 낙엽에 덮여 길은 잘 보이지 않고 게다가 낙엽이 이렇게 미끄러운지 처음 알았습니다. 이백 미터쯤 지나고부터 길은 돌멩이나 깨진 돌로 대충 만들어져 울퉁불퉁 정리되지 않은 곳이 많아 발목을 삘까봐 걱정이었습니다. 게다가 그 시점부터는 이정표에 백운암 표기는 빠져 있습니다. 영축산 정상의 표기를 해뒀는데 한번 가보신 분은 아, 그 길이 그 길이다 하겠지만 우리처럼 처음 가는 사람은 갑자기 백운암은 빠지고 영축산 정상 표기만 해뒀는데 우리가 중간에 길을 잘못 들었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이게 길이 워낙 좁아서 잘못 들고 말고 할 곳도 없는데 말입니다. 바람은 불어 제끼고 낙엽은 나뒹굴고 물어볼 사람조차 보이지 않으니 불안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포기해? 올라가? 갈등하며 두세 번을 오르다 쉬다 하다 보니 어느새 도착해 있습니다. 이 맛에 등산하시나 봐요. 살다 보니 저도 산을 오르게 되네요. 뒤늦게 알게 된 진실은 좋은 절은 깊은 산에 있네요. 백운암은 신라 진성여왕 육 년 팔백구십이 년 조일스님께서 창건하였다고 하나 자세한 연혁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큰 절에서 멀리 떨어져 높이가 해발 칠백오십 미터에 이르는 곳에 절을 지은 것으로 보아 세속과 떨어진 수행처를 찾아 이곳에 암자를 지은 듯 합니다. 저녁 무렵의 아름다운 경치와 절의 북소리는 예로부터 통도 팔경 중 하나로 유명하답니다. 옛날 호랑이가 많을 때 통도사까지 내려와 사람을 물어가는 호환이 발생해 문제가 됐다고 합니다. 호환이란 호랑이에게 당하는 화입니다. 이에 얽힌 재미난 전설이 다음과 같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옛날 백운암에는 젊고 잘생긴 목소리가 좋은 스님이 수행생활을 하고 있었다 합니다. 훌륭한 강백이 되기 위해, 강백이란 경론을 가르치는 강사에 대한 존칭이라고 합니다. 강백이 되기 위해 불철주야 불경 공부만 열심히 하며 수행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백운암은 인적이 드문 곳이라 스님의 벗이라곤 까마귀와 산새와 다람쥐뿐이었습니다.
스님이 암자문을 활짝 열고 정갈한 목소리로 목탁을 치며 불경을 외우는 날이 있었습니다. 스님의 목탁 소리에 반해 가까이 있는 산새들은 말할 것도 없으며 영축산 호랑이도 덩달아 춤을 추었다고 할 정도로 스님의 염불 소리는 산천을 울려 아래 본절 통도사까지 은은하게 울려 퍼질 정도였다고 합니다. 어느 날 인적이 끊긴 야심한 시각에 스님이 불경을 외우고 있을 무렵 근처에 사는 처녀가 나물 캐러 왔다가 길을 잃고 헤매다가 백운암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날은 저물고 호랑이가 출몰하는 밤길이 위험하므로 하룻밤을 묵어갈 것을 청했으나 방이 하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이 아랫목을 처녀에게 내주고 윗목에 정자한 채 밤새 경전을 읽었습니다. 스님의 단아한 모습과 듣기 좋은 염불 소리에 반한 처녀는 집으로 돌아와서도 스님의 모습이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그러다 처녀는 상사병에 걸렸고 백약이 무효하니 처녀의 부모는 안타깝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에게서 스님에 대한 연모하는 마음으로 병에 걸린 걸 알고 스님을 찾아가 딸의 생명을 구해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스님에게 수도 생활을 안 해도 될 만큼 넉넉한 살림을 줄 테니 딸과 혼인해 줄 것을 애원했습니다. 그러나 젊은 스님은 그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결국 한이 맺혀 죽은 처녀는 영축산의 호랑이가 되었습니다. 스님은 흔들림 없이 정진하여 통도사 강백이 되어 경전을 가르치던 첫날 갑자기 거센 바람이 일며 호랑이 울음소리가 산천을 진동하며 들려왔습니다. 황소만큼 큰 호랑이가 전각 지붕을 넘나들며 포효하고 문을 할퀴며 위협을 했습니다. 호랑이의 행동을 지켜보던 대중들과 학생은 스님 중 누군가가 호랑이와 무슨 인연이 있을 거라고 웅성거렸습니다.
결국 대중들과 스님들 각각 가사를 벗어 밖으로 던져, 가사는 스님들이 입는 저고리입니다. 그 연이 누구와 이어졌나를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의 가사를 벗어 하나씩 밖으로 던졌으나 본체만체 하더니 마지막 강백 스님의 저고리를 던지자 단숨에 스님의 저고리를 낚아채는 것이 아닙니까? 이를 지켜본 강백 스님은 속세의 인연인가 보다 하고 주저없이 호랑이 앞으로 나갔습니다. 호랑이는 기다렸다는 듯이 스님을 입으로 덥석 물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 통도사의 모든 스님들은 강백 스님을 찾아 온 산을 헤맸습니다. 스님은 백운암 옆 산등성이 큰 바위 아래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었는데 자세히 살펴보니 남성의 중요한 부분이 사라지고 없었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있은 뒤로 수시로 통도사 스님들이 호환을 당하게 되었고 시신을 찾고 보면 강백 스님처럼 남성의 중요한 부분만 없어졌다고 합니다. 이후로 통도사 스님들은 호랑이 기운을 없애려고 호랑이 핏빛을 띤 바위를 경내 두 곳에 두었는데 비보 풍수지리의 한 개념으로 비보란 모자란 곳을 도와서 채워준다는 뜻입니다. 어떤 장소이든 백 퍼센트 완전한 명당은 없기 때문에 터가 너무 강한 곳은 석탑이나 석상을 세워서 눌러주고 약한 곳은 땅을 돋우거나 나무를 심어서 이를 보강합니다. 인공적으로 연못을 파는 것도 이러한 비보풍수의 한 가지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호랑이의 기를 누르기 위해 마치 강백 스님의 피가 묻은 것처럼 붉게 보이는 바위를 통도사 내 응진전 옆과 극락전 옆 북쪽에 호혈석 또는 호석을 경내 두 곳에 배치했고 지금도 그 흔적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산 모퉁이를 돌아 뭔가 외딴 우물을 홀로 찾아가서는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도로가 들여다보니 사나이는 그대로 있습니다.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그리워집니다. 우물 속에는 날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올라갈 땐 세상 외롭게 올라갔는데 내려오는 길에는 등산객들을 만났는데 안녕하세요. 낙엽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 라며 만나는 분마다 따뜻한 인사를 건네주셔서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릅니다. 그분들이 보기에 딱 보니 나 초보라고 써 있었나 봅니다. 어설퍼 보이니 걱정이 됐던 거죠. 실제로 두어 번 낙엽에 미끄러져 엉덩방아 찍었습니다. 다정히 인사 건네시던 등산 선배님들 덕분에 좋은 이미지 마음에 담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